하겠습니다. 2024년 9월 안전의 날 행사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율안전지원단 단장님 시상식이 있고요. 안전활동 최우수 근로자는 현장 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자율안전지원단 선정 우수인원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우리 현장의 안전지원단 장이신 김종혁 소장님께서 나오셔서 시상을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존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덕신건업 현상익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삼경커튼월 권오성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왼쪽부터 좀 쓸게요. 두원 EFC 박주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정우엔 ENT 김진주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하면 단장님께 경례 그러면 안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렷 자율안전 지원단장님께 경례.
안전! 안전!
바로 자, 상장 24년 8월 우수근로자 소속 덕신건업 현상이 귀하는 안전기준을 적극 준수하여 현장의 자율적인 안전문화 정착에 기여하고 타 작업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에 표창함. 2024년 9월 11일 삼성서울병원 리모델링 현장 자율안전지원단 단장 김종혁. 부상으로 10만원짜리 상품권 지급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장 24년 8월 우수근로자 소속 삼경커튼월 성명 권오성 이하 내용 같습니다. 부상으로 10만원짜리 상품권 지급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장 24년 8월 우수근로자 두원 EFC 성명 박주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상으로 10만원짜리 상품권 지급되겠습니다. 상장 24년 8월 우수근로자 소속 두원 EFC 성명 박주현 이하 내용 같습니다. 부상으로 10만원짜리 상품권 지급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김진주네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차렷.
자율안전지원단장님께 경례!
안전! 안전!
바로 뒤로 돌아주십시오. 자, 지금 유튜브를 시청하고 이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장에서 안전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입니다. 근로자 여러분께 경례를 할 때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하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근로자 여러분께 경례!
안전!
바로 자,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전활동 최우수 근로자 시상식이겠습니다. 시상은 당 현장 소장이신 권순호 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호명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성보엔지니어링 황용택, 덕신건업 나성훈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분들은 뭘 잘했냐면요. 작업 중지권 제보 내용을 갖다가 잘해주셨어요. 작업 중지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작업하기 전에 위험사항이 있으면 작업을 중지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권한을 잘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상도 탈 수 있습니다. 자, 차렷 소장님께 경례 그러면 똑같습니다. 자, 차렷 현장 소장님께 경례!
안전! 안전!
바로 상장 24년 8월 월간 최우수 근로자 소속 성보 엔지니어링 성명 황용택. 귀하는 안전기준을 적극 준수하여 현장의 자율적인 안전문화 정책에 기여하고 타 근로자의 모범이 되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9월 11일 삼성서울병원 리모델링 현장 현장소장 심재광 태도. 부상으로 갤럭시 와치 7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자, 상장 24년 8월 월간 최우수 근로자 소속 덕신건업 나성훈. 이하 내용 같습니다. 부상으로 갤럭시 와치 7 최신거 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현장 소장님께 경례!
안전!
바로 뒤로 돌아주십시오. 자, 이번에 갤럭시 와치 7이 나왔다 그래서 정말 좋은 걸로 갖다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도 열심히 하셔서 이 자리에 오셨으면 좋겠어요. 자, 근로자 여러분께 경례할 때 또 우레와 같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근로자 여러분께 경례!
안전!
바로 자, 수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현장 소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잘 좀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삼성서울병원 리모델링 현장에 근로하시는 작업자 여러분들, 그리고 또 협력사 사장님들, 또 관리자 여러분들, 다시 또 한 달이 또 지나갔습니다. 지금 방금 작업중지권 관련해서 가장 또 열심히 하신 두 분이 받아가셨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일화 중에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큰 성당을 지으면서 석공 3명에게 물어봤는데, 한 석공은 저는 그냥 단지 돈을 벌기 위해서 나왔다. 두 번째 석공은 저는 건축일에 그냥 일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석공은 저는 큰 성당을 짓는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세 분의 마음가짐이 완전히 다릅니다. 마지막 분은 정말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든 자기가 하는 일이 이 성당을 짓는데 큰 일조를 하고 있다는 뿌듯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일을 한다는 거죠. 단지 첫 번째 돈을 벌기 위해서 나왔다. 이 사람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겁니다. 저희 현장의 그 작업 중지권 관련해서 내가 뭐 이렇게 위험한 거 하나 지적했다고 뭐가 바뀌겠어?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과 그래도 하나라도 바뀌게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침 출근부터가 발걸음이 다르시겠죠. 결국은 모르시겠지만 바뀝니다. 자꾸 어떤 문제를 얘기를 하고 그거를 고쳐주십사 현장에서 하다 보면 결국은 그게 바뀌게 되고 이렇게 우리가 늘 얘기하는 안전 문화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하지 마라, 뭐 이거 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그래왔지만 이제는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었죠. 위험하니까 작업을 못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전을 먼저 조치하는 그런 분위기가 됐습니다. 많이. 나중에는 오히려 이제 안전관리자들이 없어지겠죠. 이제 스스로 이제 알아서 하는 그런 문화가 우리 현장부터 큰 출발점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다음 주에 이제 또 추석이 다가옵니다. 들뜬 마음 또 현장에서 늘 하시는 작업 안전하게 해서 아무런 우리 현장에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서 또 올 연말에는 또 무재로 또 크게 또 내부적으로 또 행사도 하고 할 수 있도록 또 일조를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더운 여름을 지났습니다. 지금도 덥기는 마찬가지 같은데요. 온열 질환 없이 마무리 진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면서 올해도 소장님 말씀 맞다나 마무리 잘 질 수 있도록 하려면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 다치려면 왜 우리 현장에 제가 프래카드를 걸어놨습니다. 우리 현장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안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기준규칙을 잘 지켜주시고 우리 현장이 잘 갈 수 있도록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 구호 외치고 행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제가 선창하면 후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안전하지 않으면 작업하지 않겠습니다.
작업하지 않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상하시는 분은 잠깐만 남아주세요. 네, 사인 좀 받을게요.
앉아 계시면은 안전한.